아, 지금 독산동에서 아파트 전세 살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 전세 그 계약 기간이 끝나서 매수를 좀 할까 생- 생각 중이어서 지금 알아본 데는 그 대방역 쪽에 있는 전철 아파트랑 그 구로동에 있는 그 주공 이 단지 그리고 철산동에 있는 그 케이비에스 우성을 좀 알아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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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세 개나 아니면은 그 일 호선, 칠 호선 라인 중에서 괜찮은 곳이랑 혹시 매수 시기 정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마 그쪽 지역이 직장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변으로 아파트를 벌써 세 개나 좀 알아보셨는데 과연 괜찮은 아파트가 있는지 그리고 매수해도 되는 시기는 언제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네.
아, 지금은 이제 전세를 한 번 더 살아도 될 정도의 아파트 조정 기간이지만 특정 지역들은 어, 또 기다리다가 또 가격 오르면 못 사게 되거든요.
아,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한테는 가격이 딱 사자마자 오천만 원이 떨어질지라도 반드시 사, 오 년 가면 오를 때 있잖아요.
아, 네. 예, 예.
있으니까 그냥 딱 사자마자 내 집이다 생각하고 눈 감으세요. 자, 집을 하나 샀어요.
아, 네네.
가격이 떨어졌어요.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팔죠.
많이 올랐어요. 팔아요, 안 팔아요?
안 팔죠.
그렇죠? 그냥 하나 더 추가로 사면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중요한 것만, 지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서른다섯 살입니다.
서른다섯 살이요?
네네.
만약에 앞으로 이십 년 저 나이가 되면 집 없으면 굉장히 서러워요.
네. 아, 네.
그래서 꼭 집을 업그레이드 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선생님 직장 위치가 어디예요?
네네. 가산동이요.
가산동 좋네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부인께서는요?
어, 지금 단독 세대입니다.
예?
단독 세대요. 아, 싱글.
부인은 직장 위치가 어디냐고요?
아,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 결혼을 안 한 거예요?
네네.
그 단독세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예.
미혼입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셨어요?
네네.
부부하고 같이 살아도 단독세대고 애들 끼고 단독세대거든요.
아, 예.
예. 그러면 약간 결혼할 예, 예정은요?
어, 좋은 사람 생기면, 예.
예. 제 주변에 좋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어, 상담 한번, 무료 상담 한번 해드릴 테니까. 어, 그, 그, 원래, 원래 이게, 어, 공인중개사 이런 분들이 옛날에는 부동산이 그 뭐죠? 그 남녀 간에 이렇게 혼사도 치러졌답니다. 그래서 복덕방이라고 했었어요, 옛날에요.
아, 네.
집만 거래한 게 아니고 매파도 했었다.
네네.
근데 요즘날에 그게 없어요. 근데 저는 아직도 하고 있다.
음, 예. 아, 네.
예, 삼십오 세에 뭐 건장한 젊으신 것 같아서 어, 전국에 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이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현재 전세가 얼마예요?
지금 이억 육천에 들어가 있어요.
이영주 대출 받은 거 있으세요? 없으세요?
어, 어, 없습니다.
없고요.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현금은요?
어, 한 오천 정도? 해서 다 합치면 삼억 정도 있어서 오억 이하 정도로 해서 대출 좀 혜택 받을 수 있는 걸로 구매할까 생각 중이었거든요.
오천, 삼억 정도. 예. 자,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은 삼억이 있고요. 나이가 삼십오 세예요. 이것은 그 부인이 배우자가 되시고 나타나면 즉시 anytime 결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여유자금 한 오천 정도를 가져가야 돼요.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은 한 이억 오천 정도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대출은 한 사십 퍼센트밖에 지금 안 해줘요.
어, 그 보금자리론 보니까 육십 퍼센트까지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아, 그건 이제 그 구, 구, 이게 조정지역이 아닌 지구. 아, 이게, 이게 지금 서울 전체는 조정지구이기 때문에 광명도 조정지구예요.
아, 예. 네. 아, 예.
그걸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우리가 항상 부동산 투자의 초보자들은 내가 집 하나 샀어요.
예.
그러면 내가 꼭 들어가서 거주를 해야만 만족을 해. 이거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아, 예. 음,
비록 내가 좋은 지역, 어차피 내가 돈을 벌어서 예를 들어서 B등급 지역에서 A등급 가야 될 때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어떤 때는 A등급을 사놓고 내가 어쩔 수 없이 B등급 지역에서 전세를 사는 경우도 좋아요.
음,
그것도 하나의 조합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데 만약에 말이죠. 더 좋은 지역에다 사놓고 전세를 놓고 여기 와서 내가 전세를 살아. 자존심 상해 안 상해요?
어, 별로, 예, 안 상할 것 같아요.
예, 안 상합니다. 내가 여기에서 사놓고 여기 못 간 게 자존심 상한 거예요.
네. 음, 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이 고민을 해야 될 게, 그, 항상 우리가 배려를 해야 되는 게, 우리 이제 배우자가 되시는 분이, 아내, 아내 되실 분이 직장이 어디인지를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친정이 어디인지를 좀 파악하는 게 좋아요.
어, 예.
왜냐하면 보통 보면 배우자분들은 시댁 쪽하고 이렇게 친밀도를 가져가기 힘들어요. 아이 키우는데 속사정을 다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친정 쪽에 애를 좀 많이 봐줘요.
어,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고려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어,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막 오르는 때가 아니라 조정받는 시기예요.
예.
이렇게 가격이. 그런데 광명이 좀 오르고 있죠.
음, 예, 그쵸.
광명은 삼 기 신도시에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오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광명에 투자를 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어, 예.
광명은 제가 보기에는 아까 보신 데가 어디치라고요?
케이비에스 우성 아파트, 예, 예,
아, 케이비에스 우성. 길, 고가 내려가다 보면 뭐 있죠, 하나.
예. 그 한신 아파트도 봤었는데, 거기는 팔십오 제곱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거기도 괜, 네. 예.
그래서 그거는 좀 대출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고, 팔십오 이, 이상은 팔십오 이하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아, 사십오는 거기는 안 맞으니까 삼십 평대, 사십 평 하는 거 좋아요.
네,
이쪽 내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우측편으로 케이비에스 글씨 확 보이는데 철산 중학교 넘어가죠, 밑으로.
예, 네네, 예, 예,
그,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당분간은 그래도 여기 가산하고 구로하고 좀 가까운 데가 좀 좋거든요.
네, 네.
그래, 학교도 좀 고려를 해야 돼요.
아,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철산중학교하고 철산초등학교 있는 데 있죠.
아, 예,
그 진성고등학교가 또 굉장한 명문이잖아요.
음,
진성고가 학 서울대 많이 배출한다고 해가지고 명문이거든요.
네,
그래서 전세가 혹시 나 이제 사, 집을 하나 샀어. 근데 부인 따라서 또 이사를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근데 아까운 거 팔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전세가 잘 나가면 내가 거기 가서 전세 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결혼 이후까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려면 세가 잘 나가야 돼요.
아,
자, 케이비에스 쪽보다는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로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네,
어, 일단 하, 어, 하이, 저기 철산중학교 진성고 있는데 여기 철산 한신, 그다음에 철산 주공, 여기 돈이 좀 안 맞을 거예요.
예, 아,
하안주 구단지, 구단지도 좋아요.
네네.
여기도 이제 곧 구십 년식인가 되기 때문에 사, 오 년 지나면 여기도 안전진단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하안 구단지요? 음,
왜냐하면 이쪽이 전부 그 광명 뉴타운 아시죠?
네, 예,
여기가 이제 새 아파트 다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이쪽이 이제 새 아파트를 바꿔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철산주공 십이, 십삼이 비싸요.
아,
그리고 철산 래미안은 재건축 됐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들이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보통 보면은 교통이 첫 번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업무 지역인 거 거기 이제 가산 너무 잘 아실 거고, 중요한 게 뭐예요? 하고 학교죠.
아, 예.
학교가 있어야 되거든요. 더 좀 이제 더 좀 가격 올릴 수 있는 게 학원가가 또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잘 형성돼 있는 데가 광명이에요.
음, 아, 학원 가요? 예.
그래서 요 철산 한신, 하안주공, 하안주공 일 단지, 그 다음에 어 좀, 어, 철산 래미안, 여기 너무 비싸고요.
음, 네,
어, 두산이보다 비쌀 거예요.
네네.
조금 헌 거, 우리 젊었을 때는 좀 헌 거 해도 되잖아요. 나중에 돈만 많이 벌면, 그죠?
그럼요. <laughs>
여기는 헌 거지만 낡았지만 전세가 아주 잘 나가요.
음,
그래서 부인께서 딱 어떤 신부라도 만나면 우리 남자들은 부인을 위해서 두 시간 출퇴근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려고 태어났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이 결혼 이후에 주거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은 여기에 그냥 사시다가 결혼하실 때 부인의 입장에 따라서 전세 놓고 언제든지 갈 수 있게끔 자금에 큰 부담이 없어야 된다 하는 의미에서 여기 하라고 할게요.
예.
대표님, 그 혹시 구로동 쪽에 있는 그쪽은 어떤가요?
거긴, 거기는 지금 재건축 한다고 해가지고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도 방송에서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거기는, 아, 예, 예.
근데 제가 생각한 기대 이상으로 많이 올랐는데 여기는 약간 구일역을 쓰고 있는 약간 섬나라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예, 맞습니다. 아, 뭐, 그쵸. 네네.
그 참 철, 여기 그 철도 여기 구로 차량기지 이전해야 되고 여기가 문제인데, 아, 여기가 지금 중국인이 많이 살아요.
네. 네.
그리고 다문화들이 많이 살고 있고.
아, 예. 네네.
그런데 우리나라는 중국인이고 어쩌고 다문화 어쩌는데 괜히 이것 때문에 싸요. 그리고 애들을, 애들을 이제 데리고 산책 나가고 혼자 나갈 때 괜히 두려워해요.
아, 아, 그쵸.
그래서 아직은 가격이 반영이 안 되는데 앞으로 십 년에서 십오 년 후에 가장 많이 오를 지역으로 저는 보여요.
음, 네. 네. 예. 아, 광명이요?
여기는 빌라 사야 돼요, 나중에. 재개발한다고 할 때. 그래서 그건 나중에 공부하면서 천천히 가려야 되는데 저는 여기를요, A 주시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들어가면은요, 되게 물먹어요.
어, 아, 광명을, 예. 네.
오랫동안. 힘들어요.
아, 예.
때가 있어야 돼요. 때, 타이밍.
아,
항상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인데 여기 공부 많이 하세요.
네.
그리고 여기는 얘하고 문제가 해결이 돼서 연계돼야 되는데 이 문제가 해결이 덜 됐기 때문에 지금 구로 주공 재건축에 따른 어느 정도 기대감, 가격 오른 건 충분히 하고 세가 낮아.
어, 예.
목돈이 많이 들어가요.
음, 네네.
그죠? 우리 시청자님 목돈이 좀 덜 들어가야 돼. 왜냐하면 결혼하면 돈 들어갈 때가 많거든.
음,
예, 돈 좀 있어요. 우리 장모님, 장모님, 자, 확 쓸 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장모님하고 저기, 저기 결혼식 할 때 쓰는 건 대범하게 쓰세요. 다 내 거로 돌아옵니다.
아, 네.
예, 그리고 돈 다 써서 먹는 거보다도 금 같은 거 주로 사주세요. 나중에 금값 오르면 내가 다 가져오면 되니까.
네.
예, 요즘 금값 많이 오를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네네.
네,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대표님, 그리고 혹시 그 대방역 쪽은 아예, 예.
요것만 할게요. 지금, 지금 다음 분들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